Brevo로 SMS 캠페인 만드는 법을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캠페인에서 이 섹션으로 가서 캠페인을 만들어야 해요. 여기서 에스엠에스를 누르고 비활성화면 활성화를 눌러 에스엠에스를 사용하세요. 안으로 들어가면 캠페인 이름을 물어보고 생성을 누르세요. 여기서 메시지 내용과 SMS 캠페인의 발신자, 수신자를 입력해요. 먼저 메시지 내용 섹션에서 메시지를 만들고 내용을 작성해요. 쓰고 수정할 때마다 여기에 표시되어 메시지 모습을 바로 볼 수 있어요. 또한 고급 개인화 옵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SMS 속성에서 중괄호 안에 연락처와 이름을 넣으면 메시지 받는 사람의 이름을 자동으로 입력해줍니다. 이렇게 개인화된 메시지가 됩니다. 각 수신자는 직접 입력 없이 자기 이름을 보게 돼요. 이런 방식으로 더 개인화되고 SMS 받을 잠재 고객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어요. 원하면 에스엠에스에 파일도 첨부할 수 있습니다. 미국 규정 준수 같은 고급 옵션으로 조직 접두사와 구독 취소 안내를 넣을 수 있어요. 특수 문자 옵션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SMS 옵션 미사용 시 그대로 전송되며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내용이 여기 자동으로 표시되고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어요. 이제 발신자 이름을 넣고 수신자를 지정하면 됩니다. 또한 이메일처럼 연락처 정보로 필터를 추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성씨로 필터링하고 조건을 설정할 수 있죠. 정확히, 일치, 불일치, 포함 등의 조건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포함을 선택하고 특정 글자를 입력하면 그 글자가 포함된 모든 연락처로 보내집니다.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특정 연락처들에게 보낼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다양한 조건과 개인화 옵션이 있어 원하는 대로 맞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적용을 누르고 지금 보내기나 예약 발송을 선택하면 돼요. 제 계정엔 연락처가 없어서 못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마케팅용 에스엠에스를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에스엠에스를 쉽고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아셨죠?